기존 라인업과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약 5,000달러 저렴해졌어요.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700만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닙니다. 700만원을 아끼는 대신 무엇을 포기해야 하는가, 이게 핵심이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정도 가격 차이면 옵션 몇 개 빠지는 거 아니겠어요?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요, 상상 이상이었어요. 기본적인 편의사양 몇 개 빠진 수준이 아니에요. 테슬라의 정체성 자체를 건드린 수준이 아닌가 의심이 듭니다. 멀리서 봐도 뭔가 이상해요. 전면부가 확 달라졌거든요. 테슬라의 트레이드 마크였던 일자형 주간주행등 있죠. 그게 사라졌습니다. 위아래로 분리되었던 라이트 구성도 상단으로 통합됐고요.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건 따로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가 수동입니다. 전동 폴딩이 아니라 손으로 접고 펴야 한다는 거죠. 모델 Y의 시그니처 디자인이었잖아요. 트렁크 위쪽을 따라 이어지는 간접 반사형 테일 램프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방향 지시등도 기역자 형태의 램프로 통합되면서요, 차량이 갑자기 둔해 보이는 느낌입니다. 겉모습만 봐도 이 정도인데 실내는 어떨까요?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